안녕하십니까, 누비라헌터입니다. 오월 십칠일 토요일 두 번째 광어낚시 도전하기 위해서 자, 서해마리나 런칭 하겠습니다. 오늘은 외파수도를 먼저 찍고 다음 포인트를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대광어급 한 마리, 자, 꼭 잡고 싶네요. 자, 가겠습니다. 만주 타임이네, 만주 타임. 야, 지금 빨리 포인트 도착해서 물 나갈 때 딱 흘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늦었습니다, 오늘. 다녀올게요. 아. 왜 내리다 바로? 어? 왜 내리다 바로?
아니, 형이 왔으니까. 전화 안 왔어.
자, 외파수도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유선배들은 간간히 저쪽에 세척 정도 있네요. 자, 저희도 첫 포인트에서 대광어 시작을 하겠습니다.
형, 물이 저 뒤로 올라.
어디로 올라?
저 뒤로.
이대로?
네, 뒤로 올라. 아, 나 이거 뭐 쓰레기들이 아니야. 어.
자, 합시다. 시작, 시작.
어우, 하필 이제 포인트 자리가 이래.
응?
포인트 자리가 왜 이래요?
비켜.
아, 뭐 이렇게 하냐, 이제. 아.
아, 이 선글라스 껴야 되겠다.
어?
선글라스 껴야 되겠어.
아, 형, 꼭?
아니, 이게 햇빛 비치고 그러면 눈이 안 좋아.
형보다 내가 먼저 잡아야 돼.
이번에도 핑크입니다. 오전에는 핑크지요? 야, 제발 오늘은 네가 먼저 잡아라. 물론 그럴 일 없겠지만. <laughs> 자, 포인트 들어갑니다.
몇 미터인지 알려주시나요?
자, 삼십 미터 포인트 들어가요.
아니, 어초 높이요.
어초는 필요, 필요 없어요. 그냥 지나가면 돼요. 자, 오 미터 오 초 지나갑니다. 오 미터.
오 미터 어초요?
직접 보세요. 거기 보세요. 거기서 보이면 잘 보여요.
아, 맞, 죄송합니다.
여기는 이렇게, 이렇게 쳐다봐야 되는데 거기 잘 보여. 어초 거의 다 지나가는데 지나가고 나서가 중요해. 이제 광어는 잘 떨어뜨려야 된다. 어초 끝에 잘 떨어뜨려야 된다고.
어? 나는 아직 어초 뭐 타는 거 없는데? 아, 아닌가?
안 떨어졌어. 그 뜨륵뜨륵거리는 거 바닥에 어초 오일하니까.
그랬어요?
그래.
어, 어, 아, 형 갔네?
야! 야! 왜 끼냐?
죄송, 죄송해요.
이런 씨.
걸려, 걸렸어.
아니, 형이 얘기해 주시고 형이 걸려요.
잘 찍고 있어야 돼, 지금부터.
아.
에이, 지금 잘 찍고 있어야 된다고. 지금부터 포인트야, 지금부터.
네. 나 지금 딱 걸려가지고 살짝 돌렸다가, 아, 안 돼, 안 돼.
에이, 뭐가 있나봐, 거기.
아이씨.
아, 시작하자마자 그 채비 먹냐. 아, 미치겠네. 뭐가 있나봐. 터졌지? 얼른 채비해. 아, 채비 조금 가져왔는데.
제, 제거 저 있잖아요.
너 많지?
예.
뒤에 많을까봐 조금 가져왔어.
잘하셨어요.
<laughs>
안 되면 제가 바늘 한 매드리면 되죠. 그 정도.
바늘 직결 매면 되지, 직결.
그러니까. 저 바늘 사, 오부터 오, 오까지 종류별로 다 있는데.
나도 훅 따로 가져왔어.
안 가져왔다며. 어, 여기 쭈르륵 하고 쓸렸다. 씨.
아이, 거기서.
잘라야겠다. 형은 안 쓸렸어?
몰라?
라인 겁나 쓸렸는데?
몰라요, 몰라요. 자, 준비되면 다시 들어갈게. 사이드 긁어야 돼, 사이드.
그러니까 형이 먼저를 하세요. 저는 기다리지 마시고요.
아!
저희
나 걸리는 거 보고 올리게?
어, 어떻게 알았어요? 그때 내릴 거야.
에이씨.
<laughs>
아니, 거기 뭐가 있길래 박혀버리냐.
근데 형은 나를 봐, 걸리는 거 봐놓고서는
아니, 내가 먼저 걸렸지, 이놈아.
아니죠. 내가 드드득 하고 내가 어 입질인가 하고 후킹을 쳤잖아.
야, 나는, 나는 거기 지나갔고. 나는 거기 지나갔다고.
그러면 아까 그 저거 형 그림 잡아달라고 합니다. 아, 형, 나 내가 받아 받아. 응? 나보고 그냥 뭐, 뭐, 뭐 이렇게 빨리 껴?
어디 갔어? 뭐를?
매듭이 왜 이렇게 빨라요?
뭐가 빨라, 빠르게.
혹시 채비에다가 웜하고 바늘 다 껴놨어요?
뭔 소리야. 천천히 해, 나는.
네, 형이 먼저 걸리시니까.
아니, 나는 올라가, 올라가야 되니까.
이거 보고 내릴 거니까.
난 올라가야 되니까.
이번에는 웜을 뭔 색깔로 해볼까? 빨리 먼저 던지세요.
응?
빨리 먼저 던지세요.
뭐, 먼저 담근다고 나오나? 여기도 수초가 이렇게 떠 있어.
속도가 되게 많아요.
응. 안개가 섬 중턱에 딱 걸리니까 신비스럽게 보인다.
딱 저기 올 때 그러던데?
신비스럽게 보여. 저 뒤에 있는 배는 잡았나? 계속, 계속 있네. 한 자리,
나온다. 오 초.
한 자리 계속 고수하네. 안쪽으로 들어온다, 배들이.
어?
안쪽으로 들어와.
그러게. 야, 왜 들어와? 다들 다들 안 나와서 형 들어오나?
안쪽으로 들어오지 왜? 그러게. 다 들어오네.
아, 뭐야?
왜, 왜, 왜?
뭐지? 분명히 입질했는데? 아, 광어가 너무 약해, 내가. 아,
챔질을 하지 마.
먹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그냥. 왔다 왔다 왔다.
왔어?
아, 톡 땡기기만 해.
뭘 하지?
톡 땡기기만 해. 물고기 물고기. 왔다.
갔어?
아,
아, 왔다 갔어요. 뭐예요?
갔어 갔어 갔어.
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세요. 아, 더, 더 쏠리게.
그 들어올릴 때 딱 딱 들어오니까 턱 치고 또 말어.
네.
아, 입질 딱 두 번 들어왔는데.
두 번이나 돌았는데 놓친 거예요?
야, 확실히 물어줘야 잡는 거지.
아, 그런가?
꼬랑지만 땡긴 건데.
그러면 광어가 아니, 아니지 않을까요?
그런 것 같아. 광어는 일단 물면 땅 때리고 그냥 주저앉아 버리니까, 내려가 버리니까.
음, 그래도 이십, 이십 넘는다.
두 마리째요. 우럭
음, 이십.
잘 보내줘.
잘 가. 가서, 가서 아빠, 아빠 될 거야.
한 방에 쏙 들어가 버렸네. 두 마리 잡았으니. 아이고. 올려. 혀. 혀, 혀, 혀. 이번, 이번에 내가 잡자. 해무가 또 물려온다. 왔다, 입질. 뻥 때렸어.
진짜?
때리고 말았어, 또.
아, 뭐야, 이거. 왔다, 갔다, 왔다, 왔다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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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너도 왔어?
어, 나도 왔어, 나도. 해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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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.
난 걸렸어. 와, 크다, 크다. 왔어, 왔어. 광어다. 더블히트! 좋다. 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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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어. 확, 확실히 광어야.
어? 뭐야?
어? 안, 안 나온다. 어초 안에서 걸렸어.
나도 걸렸어.
아, 어, 어초 안에서 걸렸어.
덩덩덩덩 하고 들어갔는데.
자, 어초 들어가니까 뭐라도 나오겠지 뭐. 자, 긴장하고, 긴장하고.
안 나,
아우, 춥다. 해무가 바람 타고 넘어오면서, 아, 쌀쌀합니다. 불어온 바람이 좀 차가워요. 해무가 밀려왔다가 그쳤다가 반복하고 있습니다. 해무가 껴서 그런지, 아, 고기들이 입질을 안 해요. 간조 타임이 다가오고 있는데, 자, 바람은 터지고 해무는 물려오고.
이거 너무
자, 어초 위에서 채비를 내려보겠습니다.
이렇게 뽑으면
자, 아예 어초 위로 올라가자. 오케이. 우럭 한 마리라도 잡아가지고 손맛을 좀 봐야 되는데, 아, 우리 작은 투야는 음식을 하고 있고,
아, 좀 잡아요. 뭐예요? 왜 반응을 안 할까요?
해먹겠어 그렇지 뭐. 고기가 안 무는 데에는 뭔가 이유가 있는 거야. 아우 추워. 참 춥네 추워. 히트! 뭐야?
우럭 같아?
우럭 좋지? 다 잡아버려.
아까 사, 아까랑 사이즈 비슷한 것 같은데?
커?
네.
정말?
아니, 조그만 광어들이다.
광어?
광어 치고는 근데, 오, 우럭, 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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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우럭이다 우럭. 야, 힘쓴다.
오, 좋아, 좋아.
야,
어우, 어우, 어우.
야, 두 번째 우럭입니다, 조야.
아, 빵 봐라, 씨.
좋다.
에.
에이, 나 채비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.
어우, 어우.
에이,
아, 아, 한풀이 한다, 한, 아우.
아까 거보다 작네.
예, 근데 빵은 더 좋아. 와, 어초 위에 다다다다다다닥 하다가
아이, 부럽다. 아이고, 부러워라.
힘 사이즈 괜찮잖아. 아, 에이, 이거 맞다.
아이고, 부럽다. 주야가 최고야.
이거 또, 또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?
뭐 뒤집어지면 어때?
아, 아우, 이씨, 이쁘다, 이뻐. 아유, 야, 네 친구 같다.
<laughs> 그걸 들어 이제.
아유, 네 친구 들었다.
<laughs> 그걸 들어 이제.
아이, 네 친구 같어, 네 친구 같어.
아, 참 좋겠다.
겁나 좋네요. 빨간색이야.
나도 잡고 싶다. 아.
아, 좀 잡으세요. 손맛 보셔야죠.
에이,
기왕 왔는데 손맛 보고 가셔야죠. 아, 우럭 손맛 좋네. 세네.
채비를 못하고 있는데 지금? 우와, 오늘 웬일이야? 커? 큰 거 같다.
아, 박혔어.
바, 바닥이래 바닥.
아니야, 박혔어. 두두두둑 하고 좋아. 아,
아, 그냥, 그냥 올리고 그냥 그러고 있어. 유선배 지나가면 올려라. <laughs> 창피하니까. <laughs> 잡았다 그러고 있는데. 여긴데. 자, 어초로 다시 한번 진입을 하겠습니다. 자, 대기.
네?
여기 포인트 진입을 할게요. 또 해무가 물려오는 것 같아. 다시. 이제 히트 하면은 앙카링 할게.
아, 그런 거 같아. 아,
뽑아 올려버리게. 아, 아, 추워진다. 아.
맞다. 바닥.
걸려, 걸렸어, 걸렸어.
우와, 아.
아, 끊어졌다.
아.
에이, 못해 먹겠다. 에이,
에 똥똥 똥 하려 똥 했는데 그냥
에이, 진짜 해야 돼, 말아야 돼. 짜증나네, 짜증나. 에이,
이거 강하다고 그러잖아. 어초 낚시를 더 하는데요. <laughs>
두개만 잡고. 아. 줘봐, 옴 좀.
네. 빨간 거?
그래. 아이고, 참.
아웃자. 왜 그러세요? 갑자기 약한 모습을 보이세요.
에이.
왜 그러세요?
<laughs>
왜 그래요? 왜 가만히 있지 못하세요?
몇 시야, 몇 시야 지금? 어, 두 시네. 여기는 끝인가 봐.
어?
끝인가 봐. 이동해봐야 되겠어요. 자, 어초 위를 한번 타봤는데요. 어초 위에서 고정을 해가지고 어초 아래다가 채비를 계속 넣는데, 아, 물어주는 놈이 없습니다.
저 위에서 여기저기 다 쿵쿵쿵쿵 다 건드려가는데 반응이 없어.
집에 가란 소리지 뭐.
에?
집에 가란 소리지 뭐.
형 어떻게 꽝 쳐서
어때? 뭐 꽝 칠 수 있는 거지 뭐.
뭐 그렇게 한데.
대신에 네가 두 마리 잡았잖아. 맛있겠다 야.
어?
맛있겠어 울어.
맞아 맞아.
<laughs> 얻어먹는 것도 맛있는 거야. 올려. 딱 한번 찍고 가자. 다른데. 고기도 못 잡는 거 뭐 찍고 있으면 뭐해. 낚시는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.
그럼요.
광어는 팔자지. 자, 어느덧 마지막 포인트에 왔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은 세 시고요. 자, 어초 단적이 괜찮은데? 오호?
왔어?
아니, 여기도 좋다고. 포인트가. 대광어 낚시 출조해가지고 대광어 못 잡고, 자, 날씨가 해무도 쫙 끼고 바람도 차갑고 조금 어려운 하루였는데요. 자, 대광어 대신에 어초를 타고 있습니다. 어초도 힘겹게 해서, 자, 두야, 자, 두야가 잡은 두 마리 우럭이 전부입니다. 입질이다! 입질, 입질! 제발 입질이야라. 어씨,
왜 왜?
턱 치고 말았어. 턱 치고 말았어.
턱?
턱 치고 치고 말았어. 아이, 제압이 안 돼, 제압이. 그냥 대가 확 튀어버리니까. 또 걸렸어. 아, 아이씨, 안 해! 에이! 에이! 올라시 꽝이다, 씨. 아이, 참, 열받아. 아.
내리지 마이. 내리지 말라고. 뭐 내려서 벌써?
아니, 보니까 올리고 있어.
아니 아니 아니. 포인트 아웃되어가지고 지금 포인트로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채비도 해야 되거든.
예, 올리고 있어.
아싸, 됐다. 아하. 한 마리 잡기 어렵네 오늘. 아 참. 아, 잘 돼봐라. 자, 지금 시간 세 시 이십 분입니다. 세 시 이십 분.
얼추 많이 떨어질 거야.
자, 십 분 동안만 딱 한번 흘리고 이제 입항을 하겠습니다.
돌아, 빨리. 돌아.
자, 그리고 두야가 배 잡았으니까 내가 잡아야 돼. 자, 마지막 정신 바짝 차리고 자, 흘려갑니다. 마지막 남은 정신 몰두해가지고 입힐 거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. 남은 시간 십 분. 또 뭐야? 백했다. <laughs> 마지막 걸렸어, 채비. 아, 지겠다. 끝이다. 자, 저는 바닥에 채비가 걸리고 말았어요. 자, 전 이걸로 오늘 낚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꽝! 자, 오늘 낚시 꽝은 쳤지만 그래도 두야가 자, 우럭 두 마리 자, 성공했습니다. 자, 마무리하고 안전하게 입항하겠습니다. 아, 꽝 쳤네 오늘. 참. 꽝은 쉽게 치는 게 아닌데. 아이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이, 정신없었어.
이게 물하고 바람하고 이렇게 하다 빠져.
아이. 자, 마무리 하자고. 하하, 너네 두 마리가 오늘 주인공이다, 야. 자,
밧줄, 밧줄 있었네.
두 마리가 전부입니다. 그래도 고맙다, 잡아줘서.
아유, 터졌어.
두야가 잡은 거. 아, 좋다.
아, 밧줄 아까.